읽어볼수록 재미있고 흥미를 자아내는 동물 백과사전. 우리는 이 책을 통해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살고 있는 동물들의 각이한 모습과 생활 방식에 대해 더 잘 알게 될 것입니다. 그럼 우리 잠깐 자연 속의 동물 세계에 들어가 봅시다. 세계적으로 가장 작은 새가 무슨 새인지 알고들 있습니까? 예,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볼새랍니다. 그럼 얼마나 작은지. 예, 이렇게 사람의 손과 비교해 볼 때 삼분의 일 정도로 작은데 볼새 중에서도 제일 작은 꾸바 볼새로부터 큰 긴 꼬리 볼새에 이르기까지 삼백삼십 종에 가깝다고 합니다. 이 새가 바로 꾸바 볼새입니다. 보다시피 크기는 작지만 매우 화려하지 않습니까? 몸 길이가 겨우 오십칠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꾸바 볼새는 수컷이 암컷보다 더 작고 몸무게는 큰 밤나비보다 더 가볍다고 합니다. 볼새들은 주로 아메리카의 산지나 삼림지대, 열대우림, 초원에서 사는데 이렇게 길고 가느다란 부리로 꽃의 꿀을 빨아먹거나 곤충도 잡아먹는다고 합니다. 볼새들에게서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은 제자리 날기를 잘하는 것입니다. 볼새들이 제자리 날기를 할 수 있는 것은 매우 유연하고 든든한 날개가 있기 때문인데 일 초에 칠십 내지 팔십 회 정도, 짝패를 유혹하거나 경쟁자를 쫓을 때에는 최고 이백 회까지 퍼덕인다고 합니다. 이렇게 제자리 날기를 잘하기 때문에 꽃 앞에서 제자리 날기를 하면서 꽃 속에 달콤한 즙을 빨아먹습니다. 볼새는 이렇게 적수가 다가들기 힘든 풀잎 끝에 풀잎과 새털을 섞어서 거미줄로 엮은 작은 거푸 모양의 둥지를 한 주일 동안 짓습니다. 이 둥지에 암컷은 한 번에 두 개의 알을 낳는데 새끼가 알에서 까나온 때로부터 속주일 동안 새끼를 돌보다가 둥지를 떠난다고 합니다. 동물들에 대한 상식과 지식을 알려주는 동물 백과사전. 그럼 다음 시간을 또 기다려 주십시오.